그리고 탐지하고 온 10명의 사람들은 뭐라 하냐면 절대 그 땅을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아니야. 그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땅이 맞다. 거기는 젖과 꿀이 흐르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들 여호수아와 갈렙이나 아니면 그 정탐꾼 중에 부정적인 말을 하는 10명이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똑같이 광야에서 40년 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똑같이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그들이 하늘에서 주는 만나를 먹었고요. 그리고 메추라기를 먹었고요. 그리고 반석을 터뜨려서 거기서 물을 먹었어요. 그리고 많은 기적을 거기서 체험하게 됩니다. 똑같이 40년을 지났는데 어떤 사람은 가나안 땅을 보고 와서 거기 못 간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와서 거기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 전국 방방곡곡에서 한 4만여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요. 한 600만 명의 예배를 드릴 것이에요. 똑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이 문제가 딱 일어났을 때, 가나안 땅과 같은 어려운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걸 정복해야 되느냐 포기해야 되느냐, 그런 일이 있을 때 이 두 가지 반응으로 딱 나눠지게 되는 거예요. 이미 그것을 우리가 경험해봤는데 코로나 때 우리가 경험을 해봤어요. 코로나 이전에는 성도들이 다 똑같았어요. 그래서 제단에서 말씀을 선포하면 다 아멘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안내하고 그리고 힘든 거 있으면 함께 기도하고 그러는데 진짜로 정말로 우리 현실 앞에 코로나라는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 아이고, 이럴 때 교회 가면 안 되지. 아니야, 이럴수록 우리가 더 예배드려야지. 이렇게 극명하게 딱 갈라지더라 이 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300만 명이 교회를 이탈해버렸어요. 그래서 한 800만, 900만 명이 됐던 성도가 지금 500만, 600만 밖에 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500만, 600만 명이 많다고 하지만 200만에서 300만 명의 교회를 떠났다는 것은 이거는 엄청난 일인 것입니다. 그 코로나 하나 때문에 200만, 300만 명이 떠났다면 앞으로 점점 경제적으로 어렵고 사회적으로 어렵고 만일에 좀 불시에 그래서는 안 되지만 전쟁이라도 일어나면 과연 누가 교회를 지키고 누가 예수를 끝까지 믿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겠어요? 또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직장이 떨어지고 내 사업장이 그 다음에 망해버리고 또 내가 병이 들고 내가 어려움이 생기는 그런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대한민국이 총체적으로 빚을 져서 IMF 같은 어려운 일이 생긴다든가 예를 들어서 그런 일이 생겨서 정말로 대한민국이 점점 어려워지는 일이 생기고 그게 나에게까지 피부적으로 와닿을 때 그때 똑같이 어떤 반응이 나타나냐, 교회를 지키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느냐, 아니면 내가 예수를 믿은 게 뭐야, 예수를 믿었는데도 이게 뭐야 하면서 교회를 떠나는 거야. 이 두 가지로 갈라지게 될 거예요. 저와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지금 그나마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고 예배드릴 수 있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을 때 우리가 믿음을 굳게 잘 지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힘들고 어려울 때 마치 추풍 낙엽같이 다 코로나 때 300만 명이 떠나가듯이 저와 여러분 또다시 한번 주님께서는 다시 타작질을 할 거예요. 성경에 보면 키질이 나오는데 지금은 뭐 탈곡이 잘 되어서 뉘나 돌이 없습니다만 밥에 그 쌀에 옛날에는 다 키질을 했지 않습니까? 키질을 하면 키질은 똑같아요. 그 키 잡는 사람이 키질은 똑같이 하는데 알곡은 그냥 똑같이 키질하는데 알곡은 안으로만 들어와요. 근데 똑같이 키질을 하는데 쭉쟁이는 희한하게 바깥으로 나갑니다. 키질을 하는 사람이 알곡과 그 쭉쟁이와 갈라서 이렇게 키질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키질은 똑같은 방식으로 합니다. 근데 알곡은 안으로 희한하게 들어오고 쭉쟁이는 희한하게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똑같은 키질을 통해서. 여러분, 똑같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똑같이 가정의 어려움이 생기고 똑같이 환난과 역경이 생겼을 때 어떤 사람은 교회로 오고 어떤 사람은 세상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지만 힘들고 어려울 때 목회를 접느냐 아니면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교회 문을 열고 있느냐, 이것도 저 역시 그 두 가지 길 중에 하나로 가게 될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마음에 좀 평안함을 얻고 그저 교회 와서 우리가 좀 착한 사람이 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신앙과 믿음은 생명을 거는 거예요. 왜? 우리가 영원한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 이 기로에 달렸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산 것이기 때문에 생명 대 생명인 거예요. 그게 단순히 돈 몇 푼 교회 와서 헌신하고 그것으로 구원받는 게 아닌 것입니다. 생명을 들여서 우리를 구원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반드시 무엇이 담보가 되어야 하느냐? 우리의 생명이 담보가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생명 걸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과, 여러분, 제가 가끔 그런 예를 드리지 않습니까? 이 깡패 오야지는 누가 하냐? 힘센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다. 날쌘 사람이 하는 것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키가 작고 키가 크고 그런 것에 따른 것이 아니라 죽기를 각오하는 사람이 오야지하는 거예요. 덩치 큰 사람이 있어요. 키 조그만 놈이 있어요. 키 조그만 놈이라고 해서 죄송하지만 키 조그만 사람과 키 큰 사람이 있을 때 누가 이기느냐? 죽기를 각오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키가 덩치가 커도 너는 한 주먹 감밖에 안 돼 그러지만 키 조그만 사람이 칼 꺼내가지고 그래 너 죽고 나 죽자. 그리고 칼 꺼내가지고 자, 이 자리에서 네가 나를 잡어. 그러면 난 네 심장을 찌를 거야. 그리고 나도 죽을 거야. 이러면은 꼼짝 못합니다. 그러면은 그 뚱뚱하고 키 큰 사람이라 할지라도 작은 사람 앞에 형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엎드리는 거예요. 어디서 승패가 나냐? 죽기를 각오하는 사람 앞에서 승패가 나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생명을 거는 사람과 그냥 액세서리를 믿는 사람과는 천지 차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이왕에 우리 성광교회를 다녔으면, 이 시대에 예수를 믿었으면 생명 걸고 믿을 각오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개입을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생명 대 생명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성경을 한번 또 봐야 되겠네요. 자, 마태복음 13장 29절 시작. 주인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